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우리 이쁜이 레몬로즈. 레몬로즈 3만원짜리 친구들 보시면서 웃으시라고.
이거 피치스 앤 크림인데 요건 내가 3,000원 주는데 이거 똑같은 거 저기 가면 1,000원짜리 많어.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백미인도 있고요.
1,000원짜리도 괜찮아요.
이 친구는 염자인데 잘 몰라요.
저 어디 방에 있을 거야.
맨날 막 꽃염자도 있고 뭐도 있고 막 그러던데.
이거 떠쳐버린이라고
얘는 팔천대철화인가?
8,000대처럼.
아, 맞았다. 팔천대철화. 이 친구도 10,000원이에요?
네, 그 친구도 많어.
자, 이 친구도 10,000원이고요. 당인도 10,000원. 이 친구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
당인 금,
당인 금이래요. 아우, 저거 사장님 저번에 알려줬는데 이름을 몰라. 저 뒤에 있는 친구가 뭔가. 저것도 10,000원인가 봐요. 사장님, 저 뒤에 있는 친구 뭐예요?
러우 금들, 러우 백금들,
사장님, 저 친구, 이 친구 이름이 뭐야?
온도, 아니, 데커룸.
데커룸? 데커룸도 굉장히 대품이에요. 저 친구도 10,000원짜리고요.
그것도 10,000원. 이거 한 번만 더 쳐요.
자, 러우 10,000원짜리 특대.
특대,
자, 종이컵 한번 놔드리고 러우 특대래요. 이 친구도 이건 얼마예요?
러우 백금. 그것도 10,000원.
<laughs> 이언니, 이것도 러우 특대 10,000원이래요. 10,000원. 와, 대박이죠? 목대 한번 모셔봐. 목대도 굉장히 굵어요. 이 친구 대품이래. 완전 대품. 자, 아유, 손님들이 너무 많으셔갖고 제가 손님들 피해서 다니고 있어요. <laughs> 편하게 구경하시라고.
저기 캐시미어, 블랙 캐시미어라고 있거든?
예.
캐시미어 저 큰 거 있어. 저쪽에 한번 찍어도 이쁜데.
네. 케시미어, 이 친구는 케시미어 철화래요. 이거 엄청나게 큰 대품인데, 사장님, 잠깐만요.
예.
이 친구하고 이 친구하고 틀린데? 그래도 가격이 똑같아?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제 모양이 틀려서 그러지.
아, 그래?
모양이 틀려, 모양이. 예. 자, 또렇게 하면 똑같아지?
자, 어머, 진짜 자크 같아. 이거 10,000원에 주신대요. 우리 사장님께서는 우리 이웃님들 다육생활 즐겁게 하시라고 싸게 주시는 거예요. 땅 파서 장사하는 건 아니지만.
생얼 캐시미어 한번 보여드릴게.
아, 생얼 캐시미어. 이 친구도 참 예쁜데?
대품 보여줄게. <clears throat> 그 친구도 이쁘고요.
이거 보세요. 라인 보세요, 라인.
대품 철화, 대품 한번 생얼 보여줄게.
댕어, 대품.
예.
감싸요. 여러분, 대박이에요, 대박. 이 친구가 캐시미어인데, 자, 조금 전에 제가 철화 보여드렸죠? 화면에 담을 수가 없어. 자, 종이컵하고 비교해보세요.
이게 10,000원이래. 얼굴을 제가 가까이 가서 이걸 찍으면 손을 지금 제가 쭉 뻗었거든요. 돌릴 수가 없어요. 이 화면에 들어오지도 않아. 이렇게 커. 근데 이 친구를 10,000원에 주신대. 우리 이웃님들 다육생활 즐겁게 오래오래 하시라고. 너무 비싸면 부담스럽잖아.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저렴하게 주시니까.
금왕성도 가격 떨칩시다.
금왕성?
예, 금왕성도 5,000원씩 줄란 게.
자, 제가 이거 돌릴 수가 없어. 팔을 쭉 뻗었는데 그러면 화면이 안 맞아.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 이 친구가 10,000원이래요. 이웃님들 너무 신나시죠? 자, 여러분. 자, 이 친구가 금왕성이래요. 제가 예전에 부용이 금왕성인 줄 알고 막 챙겼는데 <laughs> 세상에. 얘가 금왕성이고 제가 챙긴 친구는 부용이래요. 부용. 부용하고 금왕성하고 비슷비슷해가지고. 근데 이 친구 여기 보세요. 자구가 이렇게 이쁘게 나오고 있어요.
금왕성은 이파리가 두껍고 부용은 이파리가 까느라고 빼쭈고 그래요.
네. 응. 근데 잘 비교를 못하겠어. 같이 놓고 봐야 되는데. 자, 이 친구 5,000원에 주신대요.
요게 지금 금왕성이 이쁜데 이거를 빨리 키우면 집에 가면 빨리 죽어요.
엄청,
그래갖고 이거 지금 생마사로 지금 6년 이상 키운 거거든.
아, 마사만.
예, 그래서 이게 색깔이 이쁘고 얼굴이 작아요.
그리고 이 친구가 오래됐다는 게 색깔이 목대가,
목대를 보면 알아. 목대가 이렇게 다 이렇게 짱짱해가지고 제가 이거 안 키우고 자구 안 따고 그냥 이렇게 한 줄로만 이쁘게 키웠어요 지금.
예. 자, 꽃 좀 한번 예쁜 거 보여드려야겠다. 아유, 저는 아직 꽃 같은 걸 안 봐가지고 꽃 보면 너무 좋아.
똥샷 보여줘도 이쁠 거다 이거.
여기 보세요. 꽃이 색감이 엄청 예뻐요. 그죠? 아우, 이 친구는 골든 스테이지?
골든 스테이지 금.
골든 스테이지 금이래요.
대품 45,000원짜리인데 요것도 2만원씩 드려버릴게.
이 친구 골든 스테이지 금인데 이거 20,000원 해주신대요.
애기 아니에요, 대품이에요.
제가 컵 놔드릴게요. 왜냐면 컵이 제일 좋은 것 같아. 비교 한번 해보시면 컵하고 비교되시죠? 골든 스테이지 금. 금이래, 금.
앙팡금도 세일해줄게. 앙팡금 대품도.
앙팡금이 어떻게 생겼어요?
여기
잠깐만요. 아, 이 친구 보세요.
여러분, 이거 목대 한번 보세요. 제가 목대 먼저 보여드려야겠다. 목대가 한 몸에서 올라와 가지고 옆으로 가지가 쭉쭉 뻗었어요. 이 친구 저 이제 알아요. 블루엘프. <laughs> 하루에 하나씩만 알래요. 그냥. 너무 많이 알면 머리 아파. 자, 블루엘프고요. 이 친구 10,000원?
10,000원씩 드린다.
자, 이 친구도 굉장히 큰데 10,000원에 주신대요.
대품.
대품이에요?
예, 대품들.
이거 정말 괜찮은데?
이거 샷 한 번만 딱.
네. 자, 이 친구 이렇게 이게 사장님 이게 다예요?
아, 더 많아요.
아, 여기 블루엘프 많대요. 블루엘프 많고요. 저 뒤에 있는 친구가 뭔지 한번 제가 한번 가볼게요. 제가 완전 꽃밭이네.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자, 이 친구가, 자, 이렇게 보세요. 이게 앙팡금 대품이래요. 앙팡금 대품인데 이 친구가
5,000원씩.
아, 5,000원이래. 5,000원. 자, 종이컵하고 비교 한번 해보세요. 자, 위에서 보면 이렇게 샷이 나오고요. 자, 밑에서 옆에서 보면 이렇게 나와요. 예쁘죠?
예쁘죠? 지금 물 안 줘서 지금 따글따글한데 물 줘버리면 엄청 커.
너무 예쁜 것 같아. 응. 아니, 그리고 얘가 색감이 참 오묘하다.
원래 노란색인데 원래는 이렇게 노랗게 나와야 돼요.
원래는 이게 이렇게 나오는데,
근데 햇빛을 치고 지금 물을 안 줘서 지금 빨가는 거야 지금.
아, 그래요?
예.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예.
아, 색깔이 진짜 오묘하다.
이게 지금 앙팡금 저희 거 지금 굉장히 오래된 건데,
이뻐. 네. <gasps> 목대 한번 보세요. 목대. 와, 대박이야.
예, 애기들 아닙니다. 이거 대품입니다.
네. 아니, 저는 처음 봤어요.
예.
앙팡금. 앙팡금이라는 게 있어요?
앙팡금.
금 아닌 것도 있어요, 그럼요?
금 아닌 것도 있는데 안 이뻐, 앙팡금은 또. 앙팡이라고 있는데 펄해갖고 있네.
근데 진짜 이거 이쁘다. 이렇게 놓으니까 참 예쁜데? 아, 저 뒤에는 목을 잘랐네. <laughs> 잠깐만요. 자, 여러분. 아우, 세상에. 살구미인 대품이에요. 살구미인 대품인데, 아우, 세상에, 이게 15,000원이래. 이걸 얼마나 오래 키웠을까요?
뭐 어떤 거?
아, 이렇게 너무 예뻐. 이거 15,000원이래요.
3,000원짜리야.
자, 그 다음에 제가 5,000원짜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교샷 하게. 그리고 2,000원짜리도 있었는데 제가 가지러 갈 수가 없네. 어디에 있는지. 아까 찍었거든요.
자, 이웃님들, 저 뒤에 있는 친구들은 5,000원이라고 써있어요. 살구미인 금이. 근데 아, 저 같으면 <laughs> 아유 정말 이거 15,000원짜리 가져가겠다. 그죠? 15,000원. 그리고 2,000원짜리도 있어요. 아, 여기 있다. 2,000원. 잠깐만요.
이제 자구가 많이 달린 거.
아, 5,000원짜리는
없어, 다 나갔다. 5,000원짜리.
목대가 굉장히 나무형이고요.
여기 있다요.
어머, 이쁘다.
이건 5,000원.
봐봐, 나는 아무리 찾으려 해도 못 찾았는데. 여기 보세요. 얘는 15,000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는 5,000원.
저 금왕성 세일하니까 금왕성 5,000원씩 드릴까 갖고 가셔.
이거 5,000원이고요. 얘는 또 2,000원이래요.
이거요? 예, 예.
2,000원. 오, 대박이야, 대박.
그거 옆에 집 블랙 캐시미어 그거 10만원짜리인데 오늘 지금 방송에서 10,000원씩 드리니까 그놈도 가져가고.
자, 이렇게 3개씩 이렇게 비교해보니까
그것도 10,000원씩 줄게.
어떤 게 제일 좋으세요? 아유, 당연히 좋은 게 좋은 거죠. 근데 이 5,000원짜리 진짜 이쁘다. 이것도 예쁘고요. 이렇게 큰 살구미인 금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자구 많은 거 처음 봤어요. 자, 2,000원짜리도 있어요. 이웃님들 이런 거 2,000원에 살 수 없는데?
그거 10,000원씩 드릴게.
자, 비교해보세요.
그거는 농장 가서 사도 5, 6만원 줘야 되니까 <clears throat> 그냥 10,000원씩 갖고 가시든가.
살구미인 금이에요. 살구미인 금. 자, 이 친구가 흙법사래요. 대품, 대품. 제 무릎보다 굉장히 높아요, 크기가. 자, 제가 종이컵 놔드렸죠? 이거 10,000원이래, 10,000원. 자, 여기 사장님께서 10,000원을 주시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다육이 좀 저렴하게 가격을 좀 다운시키려고. 감사하죠? <laughs> 이거 이렇게 대품인데 10,000원에 주신대.
그거 엄청 새끼가.
아유, 내가 좋아하는 라울. 이 라울이 10,000원이었던 것 같은데. 잠깐만 한번 제가 여쭤볼게요. 자, 흑법사도 보시고 라울도 보시고 잠깐만요. 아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우리 라울. 이 친구도 10,000원이에요. 10,000원. 대박이지 않아요?
난 그거 갖고 가. 10,000원이 엄청 싼 게.
세상에.
이것을 이렇게 큰 놈 하나 죽여가지고
응.
이거 10,000원짜리.
아, 그러면 10,000원씩이면 다 주워가도 돼. 엄청 싼 게.
아우, 정말. 뭘 주워가요.
아메치스도 가져가. 대품은.
잘 모시고 가야지.
아메치스 그거 5,000원씩 줄라니까. 아메치스 가져가.
아메치스가 뭐야? 잠깐만요.
자, 여러분 이 친구 보세요.
네, 블루엘프 줄까?
저는 사장님이 설명 안 해주면 그냥 지나치잖아.
저거 자연군생이에요.
얘가 아메치스 대품이에요.
농장에서 비싸다고 하면 안 돼. 지금 엄청 싸게 주는 거야.
종이컵 보이시면 제가 이 친구 이렇게 뒤집어 놓은 건 뭐냐면 수영 보라고.
오, 없어. 저 10,000원이면. 내가 유튜브에다 처음으로 방송을 해버리면 3만원씩.
괜찮죠? 여기 사장님이 이렇게 방송할 때 가격 막 다운시켜주면 전 정말 기분 좋아요.
저거 15만원이에요, 저거.
이게 10,000원이래요.
이거 레몬라이트.
자, 이거 이웃님께서 가져가시려고 하는 거 제가 이뻐서 사진 먼저 찍어드리는 거야.
이게 지금 매장가는 지금 8만원짜리고.
아메치스.
내가 여기서 방송하면 가격을 찍어버린단 말이야.
엄청 오래된 거야, 이 친구.
내려버린단 말이야.
10,000원이라게. 이거 5,000원?
5,000원.
어머, 아유, 실수. 이거 5,000원이래요.
대품 5,000원.
와, 저는 10,000원인 줄 알았어. 5,000원이래요, 5,000원. 가져가세요. 네. 5,000원짜리 이쁘죠? 아메치스.
대품들 5,000원씩이면 엄청 싼 거요.
어머.
이거 7년 키워가지고 5,000원이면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아니, 이거 정말, 왜냐면 1,000원짜리도 좋은데 얘는 목대가 완전히 목질화가 됐잖아요. 그죠? 이거 5,000원. 대박이야. 자,
이거 한정 판매다. 몇 개나 없다. 200개 빼니 없네.
아, 그래요? 이거 200개밖에 없대요. 근데 200개인데 금방 나가. 이거 방송 나가고 나면 이웃님들이 금방 가져가시더라고. 그래서 5,000원이니까. 그러면 사장님, 이 라울은 똑같은 거구나.
그것도 골든스테이지도 이거 지금 85,000원씩인데 2만원씩 지금 괜찮아.
이거 5,000원이니까. 아, 자꾸 얘가, 제가 이거 대품이어서 막 자꾸 10,000원이라고 하려고 그래. 5,000원, 5,000원. 아메치스래요. 자, 이 친구가 흑법사. 조금 전에 제가 10,000원짜리 보여드렸죠? 걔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요건 청법사.
아, 청법사예요?
요건 청법사.
원래 이렇게 생긴 거예요?
원래 청법사는 파래.
아, 이웃님들, 이 친구는 청법사래요. 그리고 얘는 흑법사. 자, 종이컵 제가 놔드릴게요. 이렇게.
사이즈 좋아요.
이거 1,000원씩. 여기는 1,000원은 정말, 아우, 여기 이쁜 꽃 있어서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잠깐만요. 오, 사장님, 이게
라디칸스.
꽃이 안 보이네.
라디칸스.
이 꽃 좀 보세요. 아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
얘네들 꽃 나오기 시작한다. 여봐.
진짜 너무 이쁘다.
꽃 진짜 예쁘다요.
블루엘프인가요? 아닌가?
아니요, 이름 몰라 나 그거.
<laughs> 아유, 못 살아.
이름 몰라서 그때 3,000원 준다고 한 거잖아. 15,000원짜리인데.
그거 이웃님 제가 드렸죠? 이거 제가 저번에 실시간 해가지고 드린 거잖아.
나 이름 모르면 가격 몰라 나.
이름 아직도 모르나 봐. 꽃 나오네, 꽃 나와.
뚱쟁이맘님, 제가 이거 드렸잖아요. 꽃 나왔나요? 아우, 궁금하네. 자, 이것도 정말 예쁘다. 꽃 나와서 나는 꽃 정말 좋은데?
라디칸스.
라디칸스래요. 아니, 꽃은 이때만 보는 거잖아. 그죠?
한창 한 석 달 가요. 석 달.
아, 너무 예쁘다.
한 꽃이 저도 그대로 살아, 그대로 있어.
오, 안 잘라내고 그냥 봐도 되겠다.
안 잘라고 놔도 상관없어, 걔는.
저는 그냥 다 꽃 보고 싶어요. 왜냐면 다육이는,
가는 이 꽃이도 잘 돼.
아, 얘가?
어.
오, 대박이다.
아무도 모를 거예요, 이 꽃이 잘 되는지.
아, 이거 이웃님들 이거 이 꽃이 잘 된대요. 라디칸스?
이파리 따갖고 막 뿌려놓으면 다 잘 돼.
오, 너무 이쁜데. 라디칸스 제가 하나 가져갈게요. 저번에 하나 가져갔는데 이웃님이 가져갔어.
이걸 농장 하시는 분들이 이 꽃이가 안 되는 줄 알고 잘라서 심는데 이 꽃이 겁나게 잘 돼, 이거.
이웃님 이거 하나 가져가세요. 라디칸스 꽃 달린 거 이거 1,000원이래. 너무 이쁘잖아. 이거. 제가 이거 하나
첩대 가져갔어요.
다음에 실시간 방송할
<laughs> 첩대 가져갔어.
1,000원이잖아.
때 경매 하나 넣자, 거기다.
경매?
어.
나 그런 거 할 줄 몰라.
아, 경매 이거 얼마부터 하실 분 가격 올리라고 하면 돼.
아, 그날 호두만 저번에 같이 호두만 뭐, 아니 그냥 사장님이 이거 얼마 거시니까 같이 호두만 뭐.
아, 경매는 안 했어. 경매는. 그거 나는 할 줄 몰라.
경매할, 실시간 방송할 때 경매 올리면 진짜 재밌어.
응. 아니, 실시간 하려고 하는데 화면이 나는 좋은데 거기가 안 좋다고 하니까 못하겠어.
누가 안 좋대?
아, 보는 사람들이 화면이 흐리대.
맞아.
내 거는 좋거든? 라디칸스 꽃 너무 이쁜데?
이뻐, 꽃이. 이제 여기 홍미인 1,000원짜리 이거 어차피 있어도 계속 찍어도 돼.
저번에 무슨 그 미인 큰 거 그거 다 나갔어요?
청성민 있어.
그거 큰 거 하여튼. 어머, 이거 계속 찍혔네. I'm sorry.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웃님들. 아, 우리 그냥 얘기하고 있었는데 계속 찍혔네. 홍미인 1,000원이에요, 1,000원. <laughs> 자, 여기 보세요. 음파.
나 나쁜 소리 안 했지 금방?
<laughs> 아, 음파도 1,000원이래요. 아니, 제가 자른 줄 알고 막 혼자 얘기했더니, 아, 사장님이 이거 <laughs> 경매 한번 해주신다고 하는데 제가 그런 거 할 줄 모른다고. <laughs> 아유, 언제나 배울까. 얘가 을려심이에요? 뾰족한 거 보니까 을려심 같아.
을려심.
1,000원, 1,000원. 자, 얘도 굉장히 밥이 많아요. 1,000원짜리. 1,000원짜리 을려심이 어디서 살 수가 없어. 제가 다른 농장 가봤거든요. 자,
그게 저기 용동자. 예.
이 친구도 굉장히 예쁜데?
이거 맘보도 갖고 가. 맘보도 향이 좋고, 아까 맘보 들고 다니던 것 같던데.
사장님, 얘 방울복랑이에요?
이거 맘보, 요새 맘보 구하기 되게 힘들어. 이거 맘보.
맘보는 향이 좋아요.
이름 몰라요. 이거 1000원이야, 1000원.
저 가입랑.
가입랑. 아, 새로 나온 거?
새로 만든 거 가입랑.
가입랑 새로 나온 거. 이것도 1000원짜리. 이거 괜찮죠? 제가 이거 저번에 그 이벤트에서, 밴드에서 이벤트에서 드렸는데 좋아하시더라고. 너무 예쁘다. 근데 얘는 또 뭘까요, 사장님? 예.
그게 모노케로티스.
근데 얘는 뾰족하네?
원래 모노케로티스는 삐쭉해요.
아, 이것도 1000원이에요?
예.
모노케로티스래요. 금 아니고 모노케로티스. 예, 1000원.
그 모노케로티스고,
금은 또 따로 5,000원짜리 있잖아.
요거는 홍대하금이고 거의 비슷한 게 품이라 있고 막 비슷비슷해.
품이라는 모르는데. 얘가 홍대하고요.
3,000원짜리.
얘는 모노케로티스 1000원. 얘는 굉장히 날카롭고 뾰족하네요. 얘는 뭉툭하고, 통통하고.
동글동글하고.
얘는 통통하진 않은 것 같아.
이게,
그쵸?
그건 빼쭉하고,
그래도 궁금하니까 하나는 키워봐야죠.
요거는 또 미니 고사몽. 봐봐봐. 거의 비슷비슷하잖아.
고사몽. 비슷하다 진짜. 자, 보세요. 얘는 모노케로티스. 얘는 홍대야? 맞죠?
홍대하금.
홍대야 금. 금은 비싸잖아요.
근데 이름 자체가 가가 홍대하금이요.
아, 이름이?
이름.
아, 홍대야가 아니고 <laughs> 홍대야 금이에요?
<clears throat>
얘는 고사몽. 고사몽도 비슷해.
미니 고사홍.
미니
고사홍.
고사홍이래요?
네, 미니 고사홍.
자, 비슷비슷해요. 그쵸? 아, 이런 친구들은 그냥 같이 옆에다 이렇게 넣고 비교해가면서 보면 참 좋을 것 같아. 그죠? 어우, 세상에. 치와와 금이 예전에 5,000원이었잖아요, 이웃님들. 이거 1,000원에 주신대.
첫 번째 칸에 가면 많이 있어요.
어머, 웬일이야. 치와와 금 엄청 좋아하잖아요.
요거는 금이 아직 많이 안 나왔으니까 저 1번 방에 가면은 금들 많아요.
아, 그래도 예뻐. 아, 1번 방에 가면, 아, 제가 지금 와서 찍는데 옆에 지금 가보지도 못했어요. 이걸 1,000원에 주신대. 금 아니면 어때요?
이건 먼로, 오렌지 먼로들.
뭘로?
오렌지 먼로 1,000원씩 다 준다고.
자, 오렌지 멀로도 1,000원이래요. 어머, 세상에. 그니까 주저앉아야 된다니까? 저 주저앉았어요. 오렌지 멀로?
오렌지 먼로.
오렌지 멀로 이것도 1,000원이래요. 얘는 얼굴이 두 개네? 자, 비교 한번 해보세요.
얘가 더 좋은 것 같아. <laughs> 이 친구가 똑같아요. 자, 보세요. 이렇게 보면 똑같은데 한 명 하나하나 보면 몰라. 근데 같은 아이예요.
이게 오렌지 먼로 금이고.
얘가 금이야?
이게 이렇게 하나씩 있는 거 가져가는 건 득템이요.
아, 이거 진짜 이거 1,000원이니까 멀로가 좀 비싸다고 했는데 오렌지 멀로에 얘는 또 오렌지빛? 이 친구 1,000원이니까 이것도 좋고 치와와도 좋고 너무 좋은데? 이것도 치와와도 너무 좋아요. 그쵸? 이웃님들 이것도 다 팔려버리면 어떡해.
이게 치안, 아까 저 치안은 이렇게 좀 입이 좀 부들부들하고, 아까 도테랑은 딱딱하고 작고.
방송 나가고. 응. 응. 통통하고. 응.
저기서 갖고 와서 보여줄 걸 그랬네.
도테랑. 그러니까 비교해주면 진짜 좋아하는데.
예.
왜냐면 저희는 초보님들이 많으니까 초보님들은 이렇게 비교해주면 이해가 쉽잖아요. 그리고 어떤 이웃님이 그러는데 이거 노트에다 다 적으신대. <laughs> 아유, 진짜 우리 이웃님들 너무 감사해요, 항상.
저 맘보 하나만 찍어주지, 맘보.
맘보가 뭐야?
요새 맘보 구하기 힘드니까.
잠깐만 맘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웃님들, 이 친구는 맘보래요. 맘보. 이게 향이 참, 꽃이 향이 좋아요?
몸뚱아리도 향이 있고 꽃도 피면 더 향이 더 좋고.
자, 이 친구가 맘보인데 향이 정말 좋대요. 맘보. 그건 뭐야?
다솔.
다솔. 자, 이 맘보 구경해 가세요. 여기 얘도 뭔 금땡이 같은데? 얘?
우리 집은 다 금으로 보이지.
이거 <laughs> 이거 금땡이 아니에요?
<laughs> 금 없어 그거는. 금 아니야 그거는.
목대가 엄청 좋다. 이것도. 보세요, 목대.
수연.
수연. 이것도 1,000원이에요?
1,000원씩.
목대 좋은데 1,000원이야. 아, 저번에 이거 노란 거 있었는데 그게 뭐지? 경화금?
경화금 저짝에 첫 번째 방.
아, 여기는 방이 너무 넓어가지고 찾아다니기가 너무 힘들어. 자, 이게 뭐라겠죠?
다솔.
다솔이래요. 다솔. 얘는 꼭 꽃 같아. 그냥 입장 자체가 꽃 같은데요? 다솔. 이 친구도 1,000원이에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 크게 비교하시라고. 와, 세상에. 다솔이에요. 오늘 새로운 친구들이 너무 많이 들어왔어. 사장님, 얘도 1,000원이에요? 얘는 아니, 얘는 뭐야, 얘는?
아따 아메치스 요거 이쁘네. 그건 로즈킨.
우리 안 찍어봤죠?
응.
얘가 뭐예요?
아메치스
아까 <laughs> 이거 아메치스 이것도 1,000원이에요?
1,000원. 그거 많은데 다 어디로 가버렸지? 겁나 갖고 왔는데.
그게 아메치스 이 친구 따글따글하다. 어머, 목대도 하나야. 한 목대에서 이렇게 자랐네. 아메치스 1,000원이에요?
1,000원.
1,000원. 와, 내가 득템해 가야겠다, 이 친구. 아메치스.
괜찮죠? 저만 또 득템해 간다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 이웃님들 나중에 시간 되시면 오셔. 자, 잠깐만요. 항상 웃는 날 되시고 또 다른 친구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반절도 못 봤어. 이렇게 하고 같이 볼게요. 많이 웃는 날 되시고 밴드에도 놀러 오시고요. 제가 밴드에서 가끔 자주 나눔할게요.
앵성, 여기 앵성 엄청 이쁜데.
사랑합니다.